이 시대의 진정한 송 스틸러 가수 테이 씨 어서 오세요.
네, <laughs> 대도 테이입니다.
아, 우리 대도 테이.
예, 어, 크게 이번에 크게 훔쳤습니다.
예.
예.
아우, 저 깜짝 놀랐어요. 예, 일단 우리 테이가 오랜만에 왔습니다.
아,
빵빠레 좀 부탁드릴게요. 빵빠레, let's go!
아, 야, let's go. 감사합니다. 초대해 주셔서 감사하고.
예, 우리 일오사사 번님이 오늘 보인 라디오를 보시면서 오늘 두 분 커플룩인가요?
음, 네. 어, 어.
신디는 데몬헌터스, 어, 테디는 깨죽대도, 아, 깨, 깨죽 입었어요.
깨죽 되는 거예요. 깨죽, 예, 깨죽 입고 왔습니다.
예, 예.
예, 알, 알다시피 뭐 요새는 예, 진짜 깨죽은 잘 안 입습니다.
예. 어, 진깨는 좀 안 입고, 예, 예.
예, 작게입니다.
어, 그리고 지금 뭐 했다고 지금 잔망 표정이라고.
아, 막 인사 이렇게. 아, 이렇게.
아, 예.
예, 예.
잔망이다. 예.
잔망이다.
우리가 블랙을 좀 좋아해요.
아, 좋아요.
팔삼이 흑돼지예요.
<laughs> 아, 그래요?
예, 팔삼이 흑돼지예요.
그건 처음 알았네.
우리 흑돼지예요.
흑돼지띠야. 아,
예. 박수 세 번 시작. 테이 씨가 굿모닝 에프엠 디제이가 된 지 오늘로써 딱 천사 일입니다.
진짜요? 이게 뭐야?
와, 진짜?
뭐야, 우리도 안 챙기는 걸 왜 여기서 챙겨줘? <laughs> 난 몰, 나 몰랐어.
굿모닝 에프엠 왜 이렇게 안 챙겨요, 사람을.
나, 아니, 우리 이렇게 디테일한 거 챙길 시간이 없어. 정신이 없어.
천사 일. 와.
어, 오늘 천사 같은 날이구나.
제 이천이십사 년 오월 십오일에 시작을 했어요, 테이 씨가.
와. 아, 그렇죠, 그렇죠.
와. 그러면 이천이십삼 년이죠.
이천이십삼 년. 예.
예, 이천이십삼 년 오월 십오일.
음, 음.
그래서 이, 이 대본을 보고 제가 너무 궁금한 거예요.
야.
나는 과연 정오의희망곡을 지금 며칠째 하고 있을까?
예. 아, 그거 세지 마세요. <laughs>
했는데 사천팔백육십일 일.
이거 봐. 아, 저는 아직도 산수 수준이고 우리 신영 디제이는 이제 수학으로 넘어가야 됩니다.
예. 음. 예.
이 숫자가 너무 많아져가지고.
아, 사천팔백육십일 일.
진짜 너 대단하다.
굿모닝 에프엠이 일곱 시잖아요.
음. 예.
그러니까 천사 일 동안 지금 일곱 시에 일어나가지고, 일곱 시에 일어나는 게 아니죠.
아.
한 다섯 시에 일어나가지고 준비하고 뭐 이러, 이러잖아요.
네, 뭐 솔직하게 말씀드리면 여섯 시쯤 일어나서 집이 좀 가까운 데 있어가지고, 예, 그나마.
예. 예. 어, 그래요?
근데 세수는 안 하고 옵니다, 거의.
예?
왜냐면 이게 저는 그 철칙이 있었어요. 라디오 올 때 예전에 처음으로 K본부의 디제이를 할 때 부장님이 여름에 샌들 예쁜 걸 신고 갔는데 탐탁치 않아 하셨어.
네. 아, 그렇죠. 예. 네. 음. 왜?
여기 나의 직장인데 슬리퍼 신고 오면 어떡하느냐.
어.
근데 그게 약간 저한테 빡 왔어요.
슬리퍼 신으면 어떡하냐. 그렇지.
그래서 저는 라디오도 편안하지만 직장이다 생각하고 첫 출근은 무조건 정장.
네. 음. 아.
그렇게 했거든요.
했어.
예, 그랬는데 이제 아침에 라디오 그렇게 하다가 보니까 우리 작가들의 그 떡진 머리를 보면서 이거는 지금 행태가 중요한 게 아니다.
네. 네. 그렇지. 그럼. 예. 그럼.
아, 이게 능력으로 <laughs> 잘 해내는 거.
진정성으로 가야지.
만드는 데 집중해야지 다른 데 집중하다가 큰일 날 수 있다.
그럼요. 메이킹이 중요해. 예.
그래서 필요 없어.
겉모습 따위는 필요 없어요. 예.
효율입니다. 효율.
효율, 효율성. 예.
선택과 집중.
우리 테이 오빠 요즘 체력 어떤지 물어봐 주세요.
예.
저번에 공연 중간에 바나나를 막 드시더라고요.
그렇죠. 그랬죠.
근데 바나나 먹자마자 고음 발사 최고였어요. 라고.
아, 이게 뭐냐면 제가 체력 하나는 그러니까 가수들의 체력은 따로 있어요. 그 노래할 때 피지컬이라고 하는데 노래 피지컬 제가 진짜 자신 있거든요.
그쵸. 좋아. 예.
누가 와도 자신 있어. 예, 근데 콘서트를 해보니까 세 시간 동안 제 노래를 부르는데 제가 그동안 불렀던 노래들이 하나도 쉬운 곡이 없어요.
예.
어려워요.
어, 그래서 체력이 빠지더라고요.
예. 이게 저음으로 갔다가 중저음으로 갔다가 고음으로 가던가 저음으로 갔다가 갑자기 고음으로 가고 갑자기 감정을 싹 잡고 막 이래야 되니까 쉽지 않아.
<laughs> 어. 아. 고음도 이 약간 단단한 고음 계속 내야 되니까.
예.
그래서 제가 처음으로 공연 중간에 양해를 구하고 잠깐 얘기하고 있으시면 제가 <laughs> 바나나 하나 먹고 오겠다고.
네.
바나나 까먹었어요.
너무 슬프다.
예.
너무 슬퍼.
안 먹으면 안 돼.
안 되지.
삼 일 공연했는데 첫날 마, 거의 망했고 둘째 날 바나나 먹고부터 괜찮더라고요.
이게 우리가 약간 그 코미디를 따져도 저도 약간 예.
그렇지. 체력 엄청 쓰는.
저 장난 아니거든요.
어, 예.
천하장사인데 중간에 사탕 먹어요.
<laughs> 아, 해야 돼. 먹어야 돼.
녹여야 돼.
안 돼.
이거 어쩔 수 없어요.
예.
예. 아, 그리고 우리의 친구 이석훈 씨.
예.
이석훈 씨는 아르기닌 먹어요.
아르기닌 먹죠.
<laughs> 중간에.
그 친구는 또, 예, 음식으로 이렇게 또 체중 올라갈까 봐 잘 챙겨 먹습니다.
예, 아르기닌. 아르기닌을 먹는다. 아까 또 말씀드리고 올해는 대구에서도 콘서트 해주세요. 열 살 된 저희 아들이 너무 가고 싶어해요. 라고.
<laughs> 어, 진짜로?
초딩 팬들이 꽤 많아요, 테이 씨는. 네.
그러니까 이게 잘 먹는 아저씨의 그 느낌이 아이들이 좋아해요.
맞아. 대구 콘서트 좀, 예, 좀 찍어봐요.
예. 전국 투어하면 대구는 무조건 가죠. 아, 대구, 부산, 울산 무조건 갑니다.
무조건 가야죠. 예, 무조건 가야 돼.
예.
예, 좀 대구 우리 또 고향이니까.
고향이시고.
예, 좀 부탁드릴게요.
예. 아, 그럼요.
예, 예, 좀 부탁드리고요.
대구는 왜냐면 뜨거운 도시이기 때문에.
아, 뜨겁습니다.
아, 뜨거운 도시. 진짜 여긴 진짜 뜨거워. 경상도, 저도 경상도 사람이지만 대구, 대구 <laughs> 진짜 더워.
예, 리, 리얼 더워. 어, 야, 야, 어머, 화도 많습니다.
그리고 진짜 그 열정도 뜨거워서 반드시 가야 되는 지역이죠. 예. 화 많아.
예, 흥도 많아.
저 실제로 대구에 길 잘못 건너다가 욕 시원하게 먹었어요. 근데 욕이 그냥 야 이게 아니에요. 그냥 바로 시읍 비읍 그냥
야, 야, 뭐하노? 하면서, 뭔데?
뭐하라. 그래서 제가 잠깐 멈추다 하면 와 온나
예. 와, 아바라!
일로 온나.
아바라, 마! 예, 요거 이따가 또 말씀드리고.
아, 화끈해요. 화끈해.
자, 일단은, 어, 일단 대구 화이팅!
흥으로 풀어야 돼. 화이팅!
예, 테이 화이팅!
화이팅!
말씀드리고요. 예, 정말 카메라 봐주시고요. 연예인 개꿀, 아니, 테이 성대가 찐꿀, 허니보이스, 발라드 황태자, 테이가 왔다. 하나, 둘, 셋! 오케이! 어, 이분 뮤지컬 포스터 많이 찍었다. 예, 좀 확 나왔다.
마음 먹고 왔어요. 마음 먹고 왔어요.
맘 먹고 왔네.
예, 여기 그냥 오면 안 돼.
예. 두 번째 컷 바로 갑니다. 부르지 마세요. 테이에게 양보하세요. 노래와 마음을 훔치는 가요계의 괴도 루팡 It's 테이. 하나, 둘, 셋. 오케이. 아니, 이 친구 뮤지컬 포스터 많이 찍었네 정말.
아니, 뮤지컬보다 정의가 더 무서워. <laughs> 정의가 여기 오면 뭐, 뭐 안 하면 쭈뼛쭈뼛 되면 어우 뭐 봐줄 줄 알았는데 안 봐주거든요.
예. 아, 저희는 예, 저 군더더기 없어요.
예. 예, 그래서 확실히 하는 게 낫습니다.
예.
예.
확실해야 돼. 테이 씨의 리메이크곡 끝사랑이 발표됐습니다. Let's go!
아, 어제 저녁 여섯 시에 아직 하루도 채 되지 않았습니다.
와,
예.
너무 따끈따끈하고 이게 사실 김나박이잖아요.
예, 감사합니다. <laughs> 맞아요. 아, 그게 아, 너무 부담돼.
예, 또 이게 김나박이의 김이고 이게 앞에잖아요.
와. 예, 예, 예. 최, 최고의 형이죠.
앞에. 난이도의 그로 따지자면은 사실 이거 어마어마한 거거든요.
어마어마해요. 사실 어마어마해.
근데 이 노래를 내가 리메이크를 하겠다라고 생각했던 계기점 있어요, 혹시?
아, 사실은 제가 감히 이 노래를 리메이크 하겠다라고 생각을 못했고, 그 데이식스 영케이 씨가 초대해 주셔가지고 그 본인 그 너튜브에 당나귀 탈을 쓰고 버스킹하는 컨텐츠가 있었어.
음? 아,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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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음. 예? 아, 이야.
예, 그게 누군지 절대 밝히지 않고 그냥 가서 노래만 냅다 두 곡 부르고 오는 거예요.
어, 너무 좋다, 콘텐츠.
예, 그냥 가는 거예요. 그래서 뮤지컬 마이크 이거 차고 그냥 가서 원하는 노래 두 곡 부르고 오는 거예요.
예, 예. 대박이다.
그래서 한 곡을 제가 오엔의 오늘.
예.
그게 또 버스킹에서 태어난 노래 아닙니까? 또, 예, 우리 오엔 씨 노래, 진욱 씨 노래 불렀고, 두 번째 노래는 성시경 씨 노래를 요청을 해주시더라고요.
예. 네. 네.
근데 제가 버스킹은 음압으로 지나가던 사람을 잡아야 된다.
네. 음악 앞으로 가야지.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그러니까 좀 센 발라드 오랜만에 불러보고 싶다 해서 그냥 제가 선택해서 좋아서 부른 거였거든요.
예, 예. 야, 끝사랑.
근데 이게 이제 반응이 너무 좋았어요.
너무 좋지. 아.
여기는 어쩜 그렇게 또 선한 분들만 댓글을 달아주시는지 다 칭, 천 몇 개가 다 칭찬이야.
데이식스 팬분들 있잖아요.
어.
사람 진짜 좋아.
어, 진짜 좋아.
진짜 호인들이요.
어, 호인들이야. 진짜 그룹 따라간다고.
호인들이요. 맞아.
예.
야, 안 그래도 저희가 댓글 몇 개를 가져왔어요.
예.
직접 우리 테이 씨 한번 소개를 해주시죠.
어, 제가 보니까 더 좋은 게 많은데 이걸 가져왔네요. <laughs> 더 좋은 게 많은데 제가 감동받은 건 이런 게 아니거든요.
예. 아, 이거 아니에요.
근데 내가 본 최고의 말대가리였어요. 이거 이게 이제 격한, 격한 분인데.
너무 좋다. 말대가리. 말머리라고 할 수는 없잖아요. 예, 말대가리. 화이팅!
예. 그리고 아, 좀 부담스럽게 김나박이 추가하자.
예.
김나박이태.
아, 김나박이태는 가야 돼요.
예. 예.
예.
김박나이태라고 자꾸 하, 나이트가.
아, 김박 나이테. 어, 이거 나쁘지 않다.
그리고 형 햄버거 팔 때가 아니에요. 음원 내줘요.
그렇지.
아, 햄버거 얘기 진짜 많았고 이 노래가 내 끝사랑이다.
예. 어, 우리 김범수 씨도 노래를 듣고 칭찬이 장난이 아니었어요.
어, <laughs> 이게 너무 기분 좋았어요.
테이폼 미쳤다. 전성기 때보다 더 잘한다.
예. 정확한 워딩은 그거였죠.
이거는, 예.
계속 못 맞추시다가, 예, 제 목소리 듣고 못 맞, 더원?
네.
뭐 재즈? 이러다가 <laughs> 황가람 이런 거 하다가 테이?
네.
테이?
야.
테이 노래 잘하네. <laughs> 아, 정확한 워딩이 이걸. 테이 노래 잘한다.
테이, 테이 미쳤다, 이거.
거의 처음 안다는 느낌.
예.
근데 왜 저, 저 꼬마일 때, 저 이제 준비할 때 녹음실에 김범수 선배님 계셨거든요.
예. 네. 있었어?
그때 정말 쳐다볼 수도 없는 갓.
완전, 그쵸.
완전 갓. 예, 그 형님이 저한테 인사만 해줘도 너무 설레서 떨렸을 때, 그때의 모습을 기억하고 계시다가 또 오랜만에 들으셔서.
떠, 떨리고 막. 아. 원래 데뷔를 하고 나서 줄은 사람은 많잖아요.
음, 음.
실력이.
아, 그럴 수 있죠. 예, 그럴 수 있어요.
이게 뭐 성대가 조금 더 이제 근육이기 때문에, 예, 조금 이제 노화를 하거나 아니면 이제 세월이랑 협상을 하는 거지.
실제로, 예, 근육이니까. 음. 아, 그치.
톤을 조금 낮춰가지고 타협해가지고 원래는 짝 지르는 고음인데 여기서 짝 지르지 않고 조금 이제 썩 이렇게 무난하게.
타협하죠, 타협하죠. 어. 예. 음. 무난하게, 예. 키를 좀 낮추거나.
테이는 약간 벤자민 같았어요.
아, 감사합니다.
완전 신인 때부터 저희가 또 함께 했잖아요.
제가 신인일 때 너무 늙었었죠.
예.
벤자, <laughs> 벤자민이면은 거꾸로 가야 되니까 그거 무조건 오빠인 줄 알았겠지.
저는 무조건 오빠인 줄 알았는데 저랑 이제 동갑내기 친구들 많이 도와줬어요.
예. 음.
엑스맨 때.
맞아요, 맞아요. 아, 재밌었는데 그때.
예.
아, 근데.
진짜 엑스맨이 아니었는데도 엑스맨으로. 예.
아, 지금 버스킹 영상 관련 질문이 지금 많이 도착을 하는데요.
어, 진짜요?
우리 삼천 번님 노래 시작 전에 으아!
네.
<laughs> 내가 내가 이거 막 그러잖아요.
예, 예.
긴장돼서 그런 건가요? 아니면 이거 더 느낌이 좋던데요?
아. 예, 이 클립을 이제 끝까지 보시면은 뒤에 이유가 나오는데, 제가 이제 그 친구들 술, 담배를 아는 친구들 몇 명 있어요.
라고. 네. 예.
모이면 뭔 얘기 하겠어요. 그 음악에 대한 뭐 이런 얘기, 예술병 걸려가지고.
그래.
<laughs> 노래는 기술이 먼저냐, 진심이 먼저냐.
예. 아.
연기는 어 기술이 먼저냐, 진심이 먼저냐.
진심이 먼저냐?
이런 얘기 막 해. 그럼 기술이 먼저지.
예.
뭐 진심이 먼저지.
아, 예.
그러다 결국은 그래도 기술이 어느 정도 쌓이면 진심 들어가야지.
그렇지.
진심 없이 기술만 하면 한계가 있더라 하는데 갑자기 거기 이제 술집이긴 했거든요.
아유, 예, 예.
저희 술은 안 먹지만 안주 마실 때 옆에 촉촉히 적어 있던 아저씨가 뛰어나오면서 네!
네. 응? 예.
이러는 거예요. 그래서 저 사고 난 줄 알고 다 쳐다봤지.
오, 왜, 왜? 어, 어. 예.
이렇게 아픈데. <laughs> 아, 본인이 너무 가슴이 아픈데 그걸 울분을 토하듯이 그렇게 하는 걸 보고 저게 진정성이다.
우와. 진짜? 그래. 저거 진정성이야.
저거 기술이 어딨냐. 저게 기술이 어딨어.
기술이 없어.
우리 지금 다 쳐다봤지.
예. 그렇지.
그랬던 게 기억이 났어.
아.
그래서 이 노래 하기 전에 일부러 그걸 하고 싶었던 거예요.
으아.
어차피 말대가리 썼고 <laughs> 나 누군지 모르는데 한번 해보고 싶었던 거예요.
그렇지. 예. 진정성 넘치는 송스틸러. 예, 우리 테이 씨와 함께하고 있습니다. 예.
내가 이렇게 아픈데. 아, 그 아저씨 진짜 감사해요.
아픈데. 아, 우리 황제.
그 아저씨가 시작이었어, 사실. 예.
노래 끝소절 잠시 앉았다가 일어나서 부르잖아요.
예.
감정이 폭발한 건가요? 아니면 그냥 다리가 풀린 건가요?
아, 요거는 이제 마지막에 아우트로에 나는 다시는 사랑을 못할 것 같아요.
라고. 예. 예. 못해.
요거 부를 텐데 그 이제 사랑에 주저앉은 느낌, 퍼포먼스지, 퍼포먼스.
예. 퍼포먼스?
그냥 이게 말머리 썼기 때문에 제가 하고 싶은 건 다 했어요. <laughs> 그냥 막 했어요, 막 했어.
이거 좋다. 말, 말대가리 좀 빌려주실래요?
<laughs> 그 영케이 씨가 가지고 있어요.
예. 아, 그래요? 영케이 좀 부탁해요.
예.
말대가리.
이렇게 영현이가 가지고 있으니까.
예, 좀 부탁드리고.
예.
곧 있으면 아이브, 비티에스 다 컴백하는데 욕심 내나요?
이미 컴백하셨죠.
라고.
아이브 컴백했어요.
예.
Bang Bang 나왔고요.
뱅뱅으로 선공개.
이제 비티에스 나오시고 다음 달이면 박효신 형님도 나오시고 엑소도 나왔고 지금 이제 신인 키키 이제 아 포포 난리 났고 지금 아직 하루도 안 됐는데 이거를 <laughs> 하루도 안 됐는데 이거.
예. 아우, 나왔어요. 키키 지금 포오포 난리 났잖아. 예. 잠깐만. 이 문자 누가 올렸어?
어, 하루도 안 됐는데 근데 이미 근데 저희 계속 연락이 와요.
예, 예. 예.
지금 제가 잠을 오늘 사실 못 잤거든요.
음. 아, 지금 이,
주변에서 너무 신나서 저보다 핫백에 지금 키키랑 아이브 사이에 제가 있습니다.
아, 지금 핫백에 올라왔다, 이거. 예. 예. 너무 좋잖아.
아, 너무
호경아! 아, 정말로다. 내가 올라왔다 했어, 안 했어요?
너무 감사합니다. 너무 감사해요.
예. 테이 올립시다.
예. 아, 좀 들어주세요.
예. 지금 스타쉽 사이에 지금.
예. <laughs> 저 아니, 이상해. 그게 제가 일부러 이번에는 오랜만에라서 얼굴로 그 타이틀 자켓을 했거든요.
스타쉽 사이에 지금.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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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촥 나왔잖아요.
네, 근데 그 아이돌들 멋진 디자인 사이에 제 얼굴이 그냥 <laughs> 증명사진처럼 턱 나오니까 좀 부끄럽, 부끄럽기도 해.
아니, 어디 선고 나오는 줄, 나 어디 선고 나오는 줄 알았어.
어, 그러니까 부끄럽죠? 야, 야, 그건 아니.
감성 선고. 예.
그래도, 아, 좀 부끄럽긴 해.
어, 예.
그래서 제가 한 십 년 만에 프로필 사진 찍었어요. 예, 그래서 얼-, 일부러 해봤습니다.
그러니까. 와, 아, 근데 이게 약간 좀 뭉클해. 막 친구들이 더 신나는 거야, 사실.
고맙습니다. 아, 연락 많이 와요. 그래서
아, 우리 버틴 자들은 누가 한 명만 올라가도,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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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무 행복하다.
너무 좋아요. 너무 좋아하고 심지어 저희 이제 숨어있던 소심한 우리 팬들, 팬들이 그렇게 신나해 주시니까 아, 나 너무 미안하기도 하고 고맙기도 하고.
약간 이런 느낌이죠. 아, 아, 나 지금 약간 그 동갑내기기도 하고, 그 약간 우리 데뷔 시기가 비슷하잖아요.
예. 음,
그 어린 나이에.
비슷하죠. 그렇지.
지금으로 따지면 걸그룹 중학생 거의 그 느낌이에요.
아, 그렇지. 우리 또래가 없었어요.
그 시대. 없어.
활동하는 친구가.
말도 안 되죠.
막내 중에 막내. 예.
완전 막막내였는데 그때 이렇게 쫙 천천히 올라오면서 서로 버티고 있잖아요.
음. 그러니까 저 존경한다니까요, 진짜.
근데 쫙 올라왔잖아요. 준비됐죠?
준비됐습니다.
자, 시작. 내 노래를 제발 뺏어줬으면 하는 사람 누구? 하나, 둘, 셋.
태양.
오케이. 어, 이 사람은 제발 내 노래를 안 불렀으면 좋겠다. 누구? 하나, 둘, 셋.
<laughs> 나윤권.
오케이. 자, 음악 서바이벌 달인 테이, 테이. 가장 힘들었던 음악 서바이벌은 뭐?
아바타 싱어.
오케이. 자, 민경훈과 김범수 씨가 동시에 콘서트를 초대한다. 테이의 선택은? 하나, 둘, 셋.
민경훈.
오케이. 라디오 청취율 일 위를 한다면 소라게 모자와 팔토시를 다시 할 생각이 있다 없다.
와.
하나, 둘, 셋.
민소매 한다.
오케이. <laughs> 자, 나는 내가 뮤지컬에 어떻게 하면 멋있는지 알고 있다. 예, 아니요?
예.
오케이. 라디오에서 했던 각종 성대모사 중 가장 베스트는 뭐?
이승엽.
오케이. 김신영, 이석훈, 테이 중에 데뷔 때 비해 사람 됐다. 누구?
이석훈.
오케이. 노래하기 더 힘든 건 눈물 날 때 대 웃음 날 때. 하나, 둘, 셋.
웃음 날 때.
오케이. 테이의 입덕송을 하나 추천한다면? 네.
입덕송 사랑 아웃.
아, 끝사랑하면 되잖아.
끝사랑. 아, 끝사랑. 아, 맞네. 내가 이게 아.
끝사랑. 어제 나왔잖아.
나 왜 과거로 젖어 들어가지고 어제 나와서 저도 적응이 안 되네.
아, 진짜.
끝사랑, 끝사랑.
자, 이렇게 하면은, 어, 그래도 꽤 많이 성공했어요. 자, 아홉 개 성공했습니다.
어, 예.
오케이.
어, 괜찮아요. 보스크림 아홉 개 괜찮아?
보스크림 아홉 개. 아, 내 노래를 제발 뺏어줬으면 하는 가수가 굉장히 의외입니다. 태양.
예, 왜냐면은 제 노래 의외로 잘 못 뺏어 가세요.
네.
그러니까 부르시지를 잘 않으신 것 같아.
네.
근데 태양 씨가 저랑 같이 그 전참 씨 나왔을 때 노래 바꿔 부르기 살짝 했거든요.
예. 음. 예, 예.
사랑은 향기를 남기고를 태양이 부르니까 다른 노래 같더라.
알앤비요?
진짜 뺏겨 있더라고요. 어, 진짜 뺏, 뺏어가도 돼.
태양, 어, 태양 좀 부탁드릴게요.
가져가요.
아, 가져가라.
가져가, 진짜 가져가.
예. 어, 그러면 우리 일팔사사 번님. 테이 걸그룹 쪽에선 없나요?
걸그룹 쪽에서요?
라고. 테이를 감쌀 수 있는 건 셀럽파이브밖에 없어요.
<laughs> 아, 그렇네.
그걸 알아야 돼.
아, 거기는 그냥 뺏길 것 같은데요.
예. 예. 우리는 그냥 기세로 가요.
어, 거기는 제 노래 하면서 춤까지 출 것 같은데.
예.
예.
보컬 감성 이런 거 필요 없어요.
아, 좋아.
힘으로 갑니다.
그래, 피지컬로 가야 돼. 예.
예, 그리고 아, 지금 나윤권은 내 노래 안 뺏었으면 좋겠다.
예.
음, 왜? 예?
윤건이는 제 노래 많이 불렀거든요. 저도 윤건이 노래 많이 불렀고, 어, 서로 조금씩 알아요.
맞아.
아, 안 어울리는 <laughs> 부분이 있어요.
예. 아, 근데 이분은 되게 약간 약 촉촉한 안개 같아요.
안 어울리는 부분이 있어. 아니, 윤건 씨는 라이브를 직접 들으면 좀 놀라요.
예.
그 밸런스, 아, 밸런스에 깜짝 놀라요.
어, 진짜 잘해. 예.
그래서 사실 윤건 씨 때문에 노래 많이 늘었어요.
깜짝 놀래요.
옆에서 같이 노래하면서 놀면서 노래하지만 자극이 너무 되는 거예요.
아, 자극이 됐구나. 그럼.
와, 이게 달라요. 질러서 감동 주는 거랑 쫙 잡아서 집중시키는 거랑 또 다르다는 걸 윤건 씨 때문에 알았어.
호, 그래. 저는 또 나윤권 씨 너무 좋아하죠. 예, 나윤권 씨 너무 좋아하고 아바타 싱어가 가장 좀 어려웠다.
나윤권 씨 노래. 이게 왜냐면 아무도 모르시잖아요.
네. 음, 그래.
아무도 모르시잖아. 근데 이걸 하려면은 진짜 많은 작업이 필요해. 몸에 그 아바타, 예, 메타 그것 때문에 다 붙여서 활동 따로 해야 되고, 노래 엄청, 이때 손승연 씨 뭐, 어, 뭐 어마, 어마어마한 정인 선배 뭐 어마어마한 보컬 어, 리스트 다 모였어가지고 이게 진짜 빡센 서바이벌 중에 하나였거든요.
다, 다 붙여야 돼요. 네. 그렇지. 네. 많았어. 예. 노래 잘하는 사람 다 모였어. 예. 근데 이것도 아셔야 돼요.
어.
아바타 싱어 부르시는 분들은 붙이고 하잖아요. 예.
예.
보는 사람들, 그 우리 게스트들 더 어려워요.
음. 예, 예. 더 어려워, 맞아.
이게 띄우, 띄울 수 없는 상황이 있어요.
<laughs> 맞아, 맞아, 맞아.
그러면 허공에다가 허 막 리액션 해야 돼.
허공에다 해야 돼. <laughs> 잘하네, 잘하네.
그게 힘들어. 그게 힘들고 최종 우승했고 오페라스타에서도 우승했고 불의 명곡 왕중왕전.
거기에서 그래도 제가 우승을 했습니다. 예. 최종 우승했어요. 아, 그게 시작이었죠. 예, 올킬 했죠, 올킬.
와. 그리고 송스틸러 오 대 송스틸러에.
아, 송스틸러가 없어질 줄 모르고.
예.
아,
아, 그리고 복면가왕 마지막 가왕 아니에요?
맞습니다. 예.
아, 그러니까 테이 씨가 주저하지 않아요.
감사합니다.
일단 도전은 무조건 합니다.
해야죠, 해야죠.
예, 해서 쟁취합니다.
음.
예.
사실 뭐 목표가 우승은 아닌데, 아, 그러니까 우승하고 싶지 않은 사람은 없어요.
예. 아, 그럼 욕심은 다 있지.
근데 목표가 우승으로 하면 또 예전처럼 힘들어가.
예. 그럼 또 없어요. 예.
그래서 이 곡 하나, 요거 우승 못해도 클립 하나 좀 살려놓자.
예. 요거 하나만이라도.
요거 하나 내가 연습한 거 잘해보자.
한 분이라도 더 들었으면 좋겠다.
그랬더니 여기 성과가 좀 좋게 잘 나오더라고요.
예. 승부욕이 사실은 테이 씨가 그렇게 많지는 않거든요.
많지 않아요, 저는. 예, 제 것만 하면 됩니다.
예. 그래, 니 거 해. 그냥 너, 너 해, 너 해.
어, 맞아요. 더 잘했으면 좋겠어요. 뭐 이런 타입인데 이렇게 됐어요.
예. 요건데, 아, 근데 이게 사실 저는 오디션은 약간 저는 주, 옆에서 봤잖아요.
예.
매니저로서 봤는데, 그다음부터 경연대회를 나가지 않아요.
음. 아, 그렇지.
웬만하면. 예.
괴롭죠, 좀.
옆에서 지켜보는 것도 괴로운데, 사실 계속 도전을 한단 말이죠.
너무 힘들어.
서바이벌인데.
네.
보통 안 하거든요.
그렇지.
근데 계속하는 이유가 뭡니까? 예.
그것도 뭐랄까 해야 될 때였던 것 같아요. 왜냐면 여러분들, 저는 늘 사실 노래도 부르고 있고 뮤지컬도 하고 있고 활동을 쉰 적이 없지만 여러분들, 우리 특히 팬분들이 예, 노래하는 모습 보고 싶어 하거나 저도 뭔가 하나를 좀 얻었다?
진짜. 예. 맞아요. 네.
뭐 이렇게 느낄 때쯤 이런 기회들이 있었던 것 같아요.
음. 아.
그럼 한번 보여드릴까? 그러니까 우승이 목표가 아니야.
그치.
기다렸던 팬들한테 요거 한 거 내가 조금 는 거 좀 보여드릴까?
해, 보여드릴까?
그런 거였는데 아, 결과가 좋았습니다.
그러니까 욕심을 빼잖아요. 그러면 더 잘 돼.
어, 힘도 빠져. 맞아, 맞아.
이게 우리가 서로 코미디나 노, 가수나 힘을 빼는 게 가장 힘들어요.
힘 빼는 게 제일 힘들어. 아, 맞아, 맞아.
자꾸 선배님들은 한참 때 신영아 좀 받아주고 지는 법도 좀 알아봐봐.
어, 어.
어, 나 지기 너무 싫은데?
그렇지, 왜죠? 나 이길 수 있을 때 왜죠?
왜 져야 돼? 어, 어, 내가 지금 이기고 싶은데 왜 그러시지? 그 얘기가 맞았어.
그 얘기가 맞았어. 지는 게 이길 때가 있어요, 또.
아, 지는 게 이기는 거다. 민경훈과 김범수 씨가 동시에 같은 날, 예, 같은 날 지금 따로따로 있어요.
예. 음. 아. 예.
그러니까 시간상 겹쳐. 겹치는 시간에 나는 민경훈의 콘서트에 초대 가수 가겠다.
이거는 진짜 우리 김범수 선배님 너튜브 제가 출연하면 꼭 말씀드릴 건데 민경훈 씨가 웬만하면 부탁을 안 해요.
네. 네. 그래.
<laughs> 부탁을 안 해. 근데 부탁을 만약에 했어?
맞다. 그럼 해야지.
해줘, 해줘야지, 해줘야지.
예.
예.
성격을 아니까.
성격을 알아서. 제가 또 군생활 같이 했잖아요.
아. 아, 그러네.
예, 우리 선임이라 제가 이, 민경훈 씨는 민경훈 씨보다 제가 더 잘 알아요.
예. 가야지. 예, 그러면 가야지.
가야지, 가야지. 그 엄청난 부탁이야.
어, 그, 그러니까 테이 씨도 부탁을 그냥 바로 시원하게 오케이를 해요.
아유, 아유, 또 뭐 할 수 있으면 해주는 게 저도 복이죠.
예. 예. 얼마 전에 제가 부탁을 한번 했었는데, 아, 너무 멋쩍더라고.
아유,
나 부탁 한 번도 안 해봤잖아.
신영 씨도 부탁 안 하는데 뭐 이유 불문하고 해야지.
예.
그럼 그 마음을 알죠, 제가 친구인데.
아, 예. 굿모닝 에프엠 청취율이 일 위를 한다면 소라게 모자와 팔토시를 할 생각이 있다 없다에 지금 약간 옆으로 갔어요.
예.
민소매는 내가 입겠다.
제가 거의 뭐 케이씨엠 선배님, 케이씨엠 형처럼 저렇게 멋있는 토시 말고 진짜 민소매라도 하겠어요.
예.
청취율 일 등만 시켜주면 소라게도 하고 다 해.
민소매? 소라게라도 해야지. 저 모자. 아, 그럼. 다 해.
옆머리 길어서 나 저 옆에 뺨따기 저 구렛나루도 할 거예요.
옛날에 저기 차두리캠. 차두리캠 있잖아요.
<laughs> 차들이 캠, 코 없어지는 캠.
예, 예, 차두리캠에. 그렇지. 코가 없지.
예, 다 할 수 있어요.
어, 그럼 청취율 일 위 대 끝사랑 일 위. 테이의 선택은 하나, 둘, 셋.
제가 오늘 라이브를 준비해 왔습니다.
네.
라이브 불러야 될 시간인 것 같아요.
아, 아, 말해봐요.
왜?
또 눈구렁이처럼 넘어가지 말고.
아니 눈구렁이가,
청취율 일 위 대 끝사랑 일 위. 자, 가자.
아, 나 미치겠.
호경아, 가자!
가자! 청취율 일 위!
오케이!
아!
아,
내가 청취율 일 위에서 끝사랑만 계속 틀 거예요.
그럼 청취율 일 위 한번 하잖아요.
아, 청취율 일 위 쉽지 않아.
콧방구 한 번은 낄 수 있어요. 콧방구 한 번만 낄 수 있어요.
<laughs> 이게 껴본 사람이 안 해 또.
아, 저 딱 한 번이거든요.
아, 야, 나 지금, 지금 아침 청취율 일 위 하잖아요.
한 번만 껴봐요. 예.
그럼 저 진짜 엠비씨에 슬리퍼 신고 다닐 거야.
예. 예. 아, 나 진짜.
진짜로 편하게 다닐 거야.
나 이제 지압, 지압 바로 내려줄게요. 지압 좀 부탁드리고요.
아, 좋아, 좋아, 좋아요.
예, 좀 부탁드리고요. 테이의 모놀로그, 아, 라이브로 듣도록 할게요.
다 잊었다는 거짓말 또 해버렸죠. 내 마음에 그대란 사람 없다고 했죠. 너무나 쉽게 잊혀졌다고 이제 남이라고. 서툰 내 사랑에 지쳐 떠난 그대 너무 많이 울려서 잡을 용기조차 낼 수 없었죠. 미안해요 내 사랑아. 다시 나 같은 사람 만나지 마요. 혹시 찾아가도 두 번 다시 나를 허락해주지 마요. 그댄 여리고 너무 착해서 싫단 말도 잘 못하는데 많이 부족한 나를 사랑한 그대 이거면 됐어요. 더 이상은 그대 불행하지 않도록 나 이쯤에서 없어지는 게 그댈 위한 나의 사랑일걸요. 너무 투명해서 때론 불안했죠. 제 멋대로 살아온 나를 감당할 수 없을 것 같죠. 미안해요 내 사랑아. 자스민 같이 다시 혹시 찾아가도 예! 그댄 여리고 너무 착해서 싫단 말도 잘 못하는데 고마웠어요 나를 사랑해줘서. 나 같은 사람이 두 번 다시 감히 받을 수 없는 사랑 그대 때문에 행복했어요. 울지 마요 그대 잘 생각해봐요. 나쁜 일들만 가득했던 우리 다 잊어야 해요.
다시 나 같은 사람 만나지 마요. 혹시 찾아가도 두 번 다시 나를 허락해주지 마요. 그댄 여리고 너무 착해서 싫단 말도 잘 못하는데 많이 부족한 나를 사랑한 그대 이거면 됐어요. 더 이상은 그대 불행하지 않도록 나 이쯤에서 없어지는 게 그댈 위한 나의 사랑인걸요.
어쩜 보라로 보는데 고백할 뻔해.
아, 그 보라로 보는데 고백해야죠.
아, 예.
실제로 만났을 때는 좀.
명민 씨 남자분 아니세요? <laughs> 맞죠?
명민 씨 열려 있습니다.
예. 우리 형님, 형님 사랑합니다.
열려 있어.
이렇게 하는 거죠.
그렇지.
정희경 씨 혹시 라디오 성대모사 얘기 끝났나요? <laughs> 아직 하지도 않았어요. 예. 어, 지금 오케이 모놀로그 들었어. 오케이 됐고 <laughs> 나는 나는 테이의 성대모사가 궁금해.
아이씨. 아, 그거 진짜 우리 자스민 얘 때문에 시작한 거예요.
예. 어, 많아요.
아, 이, 너무 너무 시켜.
예.
네.
소스가 라디오 소스 피용 빵 이런 거 있죠.
아, 참.
이게 칠십 몇 개가 있더라고. 그걸 갖고 왔더라고요.
와, 참. 너무 많이 했어.
근데 이 성대모사 중에 우리 배철수 아저씨가 짱이라고.
그래서 하나도 안 똑같습니다. 아, 아니 왜 그나마 이건 해야 되니까 기본이니까.
예?
안녕하십니까. <laughs> 목이.
응?
안녕하십니까, 배철수입니다.
비슷한데?
예, 금주. 아이고, 목이 안 되네.
어, 노래를 하자마자 이제 바로 하니까, 예.
에헤헤헤. 예, 물 좀 마셔야 돼. <laughs>
어, 뭐, 진양철 회장, 짱구, 나문희, 양희은, 장영. 예, 어, 그럼.
언년아, 언년아, 지금 어디 갔어?
언니! 어, 이경영 씨, 예, 장첸, 차승원, 허경환.
예.
아, 그러니까 요즘에 성대모사, <laughs> 만약에 이게 라디오를 하다 보면은 어쩔 수가 없어요.
예. 그냥 하는 거예요. 여러분, 제가 준비해서 하는 게 아니고 잘해서 하는 게 아니고 그냥 <laughs> 그냥 하는 거예요.
예. 맛을 내는 거. 맛내는 거.
여러분들이 놀리라고, 예, 조롱하시라고 하는 거예요.
예. 예. 희음 선생님 뭐, 어, 허경이 노래 참 많이 늘었다, 너.
어머, 예, 선생님.
너 깜짝 놀랬어.
<laughs> 선생님, 어쩜 이 표정도 똑같아.
어, 이거 어떻게 이렇게 단단해졌니?
<laughs> 너무 잘해, 너무 잘해.
좋아, 보기 좋아. 응. 이쯤에서 가자. 어색하니까. 이렇게 싹.
<laughs>
예. 아, 저는 희은쌤이랑 여행도 가고 하니까 신영이 눈이 이제 살아야 돼.
그러니까요, 그러니까 친하시니까 완전히 안 해.
신영이 눈이 반짝이지 않아.
오, 진짜?
반짝여야 돼. 이렇게 딱.
필요한 말씀도 해주시는 거예요.
예.
야, 예.
좋은 얘기 많이 한다. 또 말씀드리고 지금 구이공공번님이 이석훈과 김신영의 첫인상 어땠나요?
아, 신영 씨는 사실 너무 사랑스러웠어.
자, 아, 예.
그 행님아 시절에 어, 사랑 안 했던 분이 없었을 거예요.
그치.
너무 깨물어주고 싶고
생각보다 나, 낯을 엄청 가렸잖아요.
엄청 가렸어요.
예.
그래서 더 수줍어하는 모습이 지금처럼 이렇게 기세가 센 사람인지 모르고 <laughs> 그때는 너무 동생 같고 어쩜 동갑인데 이렇게 귀여워 이런 느낌이었죠.
예. 아, 그치. 예.
예.
그렇지.
그랬다가 이제 이석훈 씨는 아, 저희 콘서트 할 때 코러스로 오셨어요.
이, 예.
사실 가수 데뷔 전에.
예, 예. 코러스 많이 했었어요, 석훈 씨도.
예, 그때 실제로 활동 많이 하셔가지고 그때 이제 통통하고 순박한 친구였어.
예. 음. 그치. 공이석훈이를 제가 또 기억을 하죠.
아, 기억하시죠?
예, 공이석훈, 공팔신영. 예.
아.
호가 있다. 예.
<laughs>
그렇다면은 일곱 살 이석훈 키우기 대 일곱 살 김신영 키우기.
와, 최악이다.
<laughs> 와, 이 사람 면전에다가 얘기해.
와, 내 디엔에이는 어디 가고 이런 애들만 나타난 거야.
이석훈 대 김신영. 예.
와, 나 모르겠.
자.
아, 이건 진짜 어렵다.
<laughs> 자, 그나마 낳은 사람. 그나마, 그나마 아이가 태어났어.
저는 부모 입장으로 김신영 갑니다.
네. 진짜?
예.
진짜 큰일 날 사람이다.
아니야, 김신영 가. 김신영이 효녀야.
예. 효녀라고?
아, 아니야?
아니야. 잘 생각해. 저희 어머니가 이런 얘기했어요.
아, 예.
넷을 키운 것보다 너 하나 키운 게 너무 힘들었다.
이석훈 갑니다.
<laughs> 자, 테이의 모든 걸 사랑해주신 팬분들께 한마디 좀 부탁드립니다.
이석훈이 효자예요, 효자. 네. 아, 제가 요새 그 조그맣게 이제 D 그 사이트에 카페가 하나 있는데 팬카페 거기 글도 잘 못 올려요.
예. 오, 예, 예.
활동이 특별한 게 없어서.
음, 네.
근데 요새 좀 올리고 있거든요. 좀 신나게 이제 우리 만나요라는 표현을 이제 좀 할 수 있어요.
네.
그래서 노래하는 모습 많이 보여드릴 거고, 어, 뭐 뮤지컬이든 뭐 노래든 방송이든 최선을 다해서 이제 좀 열심히 할 테니까, 예, 소극적으로 숨어 계시던 분들 반갑다고, 예, 손 한번 내밀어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네. 음, 네, 네. 네, 여러분들 이제 응달에서 나오세요.
<laughs>
네, 햇볕 받으시기 바라겠고. 어, 잠시만요. 지금 급소식 최성화 씨 과일 검색어 일 위에요. 축하드립니다.
오!
테이의 끝사랑 많이 사랑해 주시기 바라면서 저희 인사드릴게요. 지금까지 정오의희망곡 김신영 생요!
테이였습니다. 생유!